대전세무서 김진산 세무사입니다. 이번에는 고물상 사장님으로부터 배우는 경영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물상 사장님들은 일반 대중과 틀린 시선을, 다른 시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물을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버리는 또는 귀찮은, 처분해야 하는 그런 단순한 고물로 생각하지 않고 그것을 가치 있는 것으로 인식을 하신 것입니다. 영 점 일 퍼센트, 즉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모든 사람이, 대부분의 사람이 그것을 싫은 존재, 고물을 싫은 존재나 또는 버려야 되는 존재로 생각을 했지만 약 일 퍼센트의 사람은, 영 점 일 퍼센트의 사람은 그것을 내다 팔아야겠다는, 수집하고 모아서 내다 팔아야겠다는 발상의 전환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것을 다르게 보는 시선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실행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것은 큰 가치가 없겠죠. 따라서 우리가 고물상 사장님들부터 배워야 될 것은 새로운 가치를 보는 발상의 전환뿐만 아니라 그것을 업으로 삼는 실행력까지 갖추었기 때문인 것입니다.